당신이 모르는 신용카드의 숨겨진 기능. 신용카드 이렇게 쓰는 거 몰랐다면 손해입니다. 신용카드는 보통 결제할 때만 사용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면 대출 없이도 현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아는 사람들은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도 신용점수 걱정 없이 빠르게 해결합니다. 대출이 아닙니다. 신용점수 영향이 없습니다. 복잡한 서류 절차가 필요 없습니다. 그럼 신용카드에 숨겨진 기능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한 현금화 방법. 신용카드에는 결제 한도가 남아있지만 막상 현금이 필요할 땐 사용할 수 없어 고민될 때가 있죠. 그럴 땐 신용카드 결제 한도를 활용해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 신용카드로 원하는 금액을 결제합니다. 이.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이 즉시 입금됩니다. 예를 들어 백만 원을 결제하면 수수료를 제외한 구십만 원이 계좌로 입금됩니다. 단 삼 분이면 끝. 무직자, 프리랜서, 주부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기능을 아는 사람들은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도 신용점수 걱정 없이 빠르게 해결합니다. 그러나 모르면 손해죠. 대출보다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하는 것이 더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대출은 신용점수 하락 위험이 있지만 신용카드 한도 활용은 영향이 없습니다. 대출은 승인 절차가 필요하지만 신용카드 한도는 즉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대출은 매달 원금과 이자를 갚아야 하지만 신용카드 한도 활용은 원금만 갚으면 끝입니다. 그런데 신용카드 현금화는 어디서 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최근 일부 불법 업체에서 신용카드 현금화 구십오 퍼센트 같은 말도 안 되는 허위 광고를 하고 개인정보를 요구한 뒤 스미싱 사기를 치거나 수수료를 숨기고 입금 지연하는 불법적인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피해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기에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에서 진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즈뱅크 삼육오는 다릅니다. 정식 등록된 업체로 안전한 서비스를 보장합니다. 투명한 거래 시스템으로 합리적인 수수료를 보장합니다. 철저한 보안 시스템으로 고객 정보를 보호합니다. 삼 분 내 신속한 입금을 보장합니다. 무이자 할부 활용 가능합니다. 카드사별 무이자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적용이 가능합니다. 최대 십 개월까지 할부 가능. 장기 할부 시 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은 카드사 고객센터를 통해 별도 전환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문의하시면 특별 추가 우대를 적용해드립니다. 전화 상담 공일공 팔사삼칠 오오오팔로 전화주세요. 카카오톡 상담 아이디는 아이에스비 삼백육십오입니다. 신용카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 몰랐다면 손해입니다. 고수들은 대출 대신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합니다. 대출 걱정 없이, 신용점수 걱정 없이 안전한 곳에서 빠르게 해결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